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현대 에버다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8,810원, 자, 지금 1% 가까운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 시총이 1,500억 원대, 자, 매출 대비해서 영업이익은 좀 떨어졌지만 다시 한번 올라올 것이다. 자, 올해에 대한 기대감이 있습니다. 자, 재건주로서 이전에 크게 올라왔던 모습에서 대장주까지 잡았지만 대동기어에 일단은 뺏겼고요. 전진 로봇 기술까지, 자, 지금 올라오는 이 흐름들 있잖아요. 자, 여기에서는 개인들이 많이 물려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우선 이슈가 나와서 올라갔는데 그 이슈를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자, 우선 이전 겁니다. 자, 현대 에버다임은 우크라 재건 사업 때문에, 자, 이전에 재건주라고 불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현대 에버다임 자체는 드릴 크레인, 자, 이 드릴 크레인 자체가 이 종목의 효자 종목이에요. 그래서 여기에서 효자 이 지금 품목을 가지고, 자, 트랙 5대를 이게 공급을 하면서 천조 시장에 정조준을 하고 있다. 자, 우크라이나에 실질적으로 재건에 들어가면, 자, 이 천조 시장에서 추가로 수주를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자, 우크라이나에 대한 대통령이 직접적으로, 자, 우리나라에 찾아와서 언급을 해놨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우리나라 기업들이 참여를 할 것이다. 여기에 푸틴이, 자, 미국의 현재 전선 동결을 제안을 했어요. 영토 요구에 대해서 한 발 양보를 했다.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자, 우크라이나 4개 지역을 통째로 넘겨달라는 기존 요구를 철회를 시사했어요. 자, 여기에서는요, 자, 미국 그러면 러시아의 크림반도 점령은 인정해 주느냐? 자, 이게 관건인 거예요. 얘네들은 지금 어차피 점령을 하는데, 자, 만약에 불확실성한 도시들 있잖아요. 자, 아직까지 우크라이나에 대해서 반발 지역들은 나중에 우크라이나에, 자, 만약에 러시아로 넘어오더라도 우크라이나의 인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 관련해서는, 자, 불확실성을 제거하기 위해서 당연히 기존에는 뭐 4개 지역, 여기에 대한 지역을 넘겨달라는 것도 철회했다. 자, 그러면 실질적으로 종전에 대해서는 임박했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왜냐면 지금 이게 3년 만이거든요. 3년 만에 처음으로, 자, 푸틴이 자, 지금 대화를 제안을 했어요. 우크라이나에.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자, 양국이 지금 3년간의 이 전투 끝에 굉장히 지금 큰, 자, 천문학적 손실을 보고 있잖아요. 자, 비용이 많이 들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푸틴이 지금 한 발, 자, 뒤로 물러섰다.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실질적으로 우크라이나에서 이야기하는 것보다 러시아가 전쟁을 끝내겠다. 자, 이러면 끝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관련해서는 지금 현대 에버다임에 대한 기대치가 크다. 자, 여기에 대해서, 자, 우선 매수세가 있어요. 자, 매수세가 있는데 매수세 대비해서는 크게 매도세 나오지 않았고, 자, 중간중간에 이런 매수세. 자, 그래서 이 종목 자체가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자, 수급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면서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테니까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제가 여러분께, 자, 선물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맥점 구간에서 잡을 수 있는 매매 비법.
자, 매매 비법이 있고요. 여기에서는 제가 종가 베팅 아주 중요합니다. 왜냐면 지금 6월 3일 대선이 있기 때문에 현재 인맥주, 그 다음에 자, 지금 정책주가 빠지고 있는데 일부 빠지고 있어요. 근데 이런 인맥주나 정책주는 벌써 적게는 자, 100%에서 많게는 자, 2000%예요. 정확히 2000%까지 올라간 종목들도 있기 때문에 여기에 관련해서는 여러분들 종가 베팅으로 최소 50에서 자, 100% 이상을 수익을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관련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본격적으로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여러분들이 자, 대선 테마주에 대해서 지대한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대선이 자, 6월 초로 지금 가닥을 잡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6월 초에 자, 대선이 치러질 때 자, 인맥주가 있겠고요. 여기에서는 정책주가 있을 겁니다. 제가 정책주, 그 다음에 인맥주 관련해서 자, 종가 베팅을 시켜드리고 있고요. 이 종가 베팅에 관련해서는 항상 2시 50분, 자, 3시 구간에서 매매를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3일 이전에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에 관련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자, 우선은 유라테크 관련해서도 말씀을 드릴 때, 자, 종가 베팅의 기준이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은요, 3일 이전에 제가 이전 고점을 넘어가는 이 시점에서 자, 매수 신호를 드린 거예요. 자, 이 구간에서 왜 매수 신호를 드렸냐면, 이전에 매수한 이력이 있고, 자, 매도한 이력이 크게 없죠. 자, 여기에서 단기적으로 이 종목은 정책주로도 자, 이전에도 급등한 이력이 있기 때문에 자, 매수 신호를 드렸고요. 고점에서 넘어가는 시점에서는 단기 급등이 나왔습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제가 매도를 문자로도 드리지만 실시간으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직도 보유를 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서, 자, 제가 코나아이 관련해서도 자, 계속해서 강조를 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 자체가 이전 고점, 자, 이전 고점을 이렇게 넘어가는 시점 있죠. 자, 여기에서 윗꼬리가 나와줬습니다. 자, 여기에서도 제가 말씀드릴 때 매수세가 붙고요. 그 다음에 추가적인 급등, 자, 이전 고점을 넘어가는 이 흐름에서는 단기 급등세가 이어질 수 있다. 그러면서 이틀 연속 매수세가 나와주면서 단기로 이렇게 급등하는 자, 이력에서는 자, 매수 강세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자, 이 종목은 1차 파동, 그 다음에 2차 파동, 자, 3차 파동 이후까지도 나와줄 거기 때문에 자, 이 종목은 무조건 잡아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죠. 그래서 단기적으로 이렇게 급등을 했지만 자, 매도 신호가 아직도 제가 드리지 않았다. 왜냐하면 보유를 하시라고 계속해서 강조를 드렸다. 자, 거기에다가 대상홀딩스에 대해서도 말씀드린 게, 자, 이전 고점을 분명히 뚫어놨습니다. 이전 고점을 분명히 뚫어놓는 이 시점에서 여기 보시게 되면 자, 매수세가 나오지 않는 시점에서는 자, 매수를 안 드렸어요. 근데 이 구간에서 매수 신호가 포착되는 요 신호 있죠. 자, 이 신호가 나와주면서 다시 한번 이 종목 정배열 구간에서 지지를 받고 있으니 자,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단기 급등이 자, 연속해서 이어지면서 수익 구간을 자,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제가 시그널로 하여금 자, 매수세 양봉에 대한 거래량 있죠. 자, 그렇게 되면 연속해서 이슈적인 흐름이 있기 때문에 급등을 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제가 종가 베팅 관련해 가지고 자, 여러분들께 아주 중요한 내용들을 항상 말씀드리고 있고요. 자, 종가 베팅, 정치 관련주, 현재 급등 테마주를 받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단타 최소 5% 이상, 스윙주도 최소 자, 15% 이상의 수익을 얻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자, 단기적으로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실 때 010-5124-9984번으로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 종가 베팅 자, 2시 50분에서 3시 구간, 자, 이 구간에서 항상 매일매일 급등주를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반드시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선 매매 동향을 살펴보자면 증권사별로 살펴보고 있어요. 그래서 83,000주 순매수 대 지금 매도가 74,000주입니다. 자, 여기에서는요, 한투 미래, 그 다음에 NH 신한까지도 이렇게 매도세가 이어지는 반면에 자, 매수세가 이어지는데 키움 큰손이 다시 한번 들어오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 KB, 자, JP 모건도 매수세에 가담을 하고 있는데 오늘 매수가 우위입니다. 자, 이 종목 자체가 자, 길게 보면은 제가 조금 더 길게 볼게요. 그러면 이 종목을 길게 보면은 자, 원래대로 하면은 이런 큰 산들, 자, 이렇게 올라갔다가 시세가 나오고 또 시세가 나오고, 그죠? 그 다음에 또 시세가 나오고, 자, 이런 흐름들을 현재 구간에서도 원래대로 하면 5,600원에서 지금까지 올라온 면에서는 시세가 나왔다라고 볼 수는 있는데, 자, 지금부터 시작인 게 뭐예요? 자, 지금부터는 이 푸틴이 직접적으로 러시아, 자, 푸틴이 1인자가 지금 자, 이 이야기를 했어요. 이제 이 종전에 대한 이야기를 했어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서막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자, 이전에 올라갔던 거는 자, 기대치가 있다고 하면 실질적으로 지금은 실질적으로 자, 이 종전에 대해서, 자, 종전, 그래서 휴전에 대해서 자, 이야기를 하면서 이게 휴전도 아니고 어떻게 보면은 종전이라고 봐야겠죠. 전쟁을 끝내겠다. 자, 아예 이 휴전이 아니라, 그래서 여기 관련해서는 자, 다시 한번 매수세가 이전에는 크게 붙어줬다. 그래서 재건주가 부각을 받았던 이유 중에 하나는 이때 테마주가 자, 약간 부재 중일 때, 지금은 대선주가 지금 난리가 났죠. 대선주가 난리가 나는데 부재 중일 때 올라왔지만, 자, 이 재건주에 대해서도 우리가 없어서는 안 될 자, 종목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종목으로 현대 에버다임을 뽑았는데, 자, 우선 이 주봉이 이제 대박입니다. 주봉이 어떻게 대박이냐? 자, 분명한 거는 제가 아까도 큰 산이 이렇게 나아졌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더 확고하게 보이잖아요. 자, 지금은 어때요? 지금은 이렇게 밑꼬리가 나오는 이 흐름에서는 자, 여기까지 올라줬는데 지금 단기 저항이에요. 단기 저항. 자, 여기에서는 이제 올리면은 당연히 올라갈 수 있는 게 12,000원 구간도 올라갈 수가 있겠지만, 중요한 거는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자, 여기에서 거래량이 또 발생이 돼야 되고 크게 올리는 모습도 중요하지만 올리면서 이제 매도세가 나올 거예요. 자, 이전에 물린 물량. 이 물린 물량이 중요한 게 자, 지금 대선이 6월 3일이라고 했어요. 조기 대선이 6월 3일로 잡혔기 때문에 자, 올리는 족족 개인들이 빠져나갈 것이다. 여기에서 매도세가 또 세력들도 빠져나갈 것이다. 자, 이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는 대선 쪽의 종목으로 갈아타기 위해서. 그래서 여기에서는 우리가 느긋하게 자, 이 종목 자체는 지금도 자, 8,870원인데 현재 구간에서 매수를 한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손실로 이어지는 것보다는 오히려 나갈 사람들을 매도하고 나면 자, 세력들이 가볍게 크게 올릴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요. 지금 트럼프가 이거는 트럼프가 지금 어떻게 보면은 이 종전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자, 지들, 자, 이 미국에도 지금 이득이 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관련해서도 마찬가지지만 자, 미국이 돈을 외화벌이를 하기 위해서 광물협정을 하고 자, 이 광물협정은 자, 러시아를 또 이제 푸틴을 계속해서 자극하는 게 아니라 푸틴을 설득하고 있잖아요. 자, 이런 것들로 하여금 종전이 한 발자국 더 다가오고 실질적인 게 지금 나오고 있다. 자, 여기에서는 지금 현대 에버다임이 올라가면은 이전 월봉으로 봤을 때 자, 원래대로 하면 최고점 구간을 돌파한다고 보고 있거든요. 자, 여기에서는 이게 13,350원대인데 자, 여기에서는 이 구간까지도 크게 열려있다. 이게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자, 12,000원 이게 돌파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자, 여기를 돌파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여기에 대해서 이미 매물이 많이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다시 한번 매수세. 자, 월봉에서도 장대 양봉의 매수세를 기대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우크라이나에도 지금 아예 그냥 우크라이나는 진짜 그지꼴이 됐어요. 그지꼴이 됐는데 여기에 관련해서는 자, 실질적으로 우크라이나가 아니라 러시아가 먼저 제안을 하면서 나 이제 전쟁 끝내줄게 이렇게 얘기했을 때 얘네들이 자, 크림반도만 그 대신에 미국한테 인정을 해달라. 다른 거 다 포기하겠다. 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이야기가 잘 되고 있다. 이야기가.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종목 자체가 자, 제가 처음부터 시총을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매출 대비해서 영업이익이 크게 올라올 수밖에 없는 거는 여기 관련해서에 대한 뭐 소방 관련도 그렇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뭐 재건 관련한 이런 트랙터들 있잖아요. 자, 이런 트럭들도 굉장히 중요한 것들을 지금 현대 에버다임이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자, 수주에 대한 기대치가 정말 크게 나갈 수밖에 없다. 그리고 한국이 자, 지금 이전에 한국을 본받아야 된다. 우크라이나에서도 얘기했죠. 그래서 우리나라에 대한 6.25, 자, 6.25 때만 해도 자, 어떤 나라든지 정말 못 살 거다. 이 못 사는 나라다. 황지, 이제 황무지가 되고 막 안 좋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결론적으로는 눈부신 발전을 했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우크라이나가 우리나라에 수주만 하는 게 아니라 관심을 더 크게 가질 수밖에 없다. 자, 여기에서 이 관련주로서는 현대 에버다임이 대장주로 치고 나왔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크게 올라간다. 그러면은 우리가 맥점 구간 어디에서 잡아야 될지를 말씀을 드리면서 자, 상단의 번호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시거나 제가 URL을 알려드릴 거예요. 저 더보기나 있죠. URL 관련해가지고 더보기란에 제가 올려놓을 테니까 자, 여러분들이 이 타점 구간 제가 정확한 타점, 자, 매도 구간이 더 중요하죠. 그리고 세력들 유입된 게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 관련해서도 말씀을 드리면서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자, 수익 낼 수 있는 매매 비법도 제가 상세하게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더 이상 고민하실 필요가 없어요. 자, 지금 대선주급으로 이 종목도 크게 급등할 종목입니다. 그래서 여기 관련해서는 제가 반드시 여러분들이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시거나 URL로 문자로 보내주셔야 제가 아주 중요한 선물들을 다 드리면서 비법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자, 반드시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서 완벽하게 대응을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께 제 소통방을 공개해드리자면 기관 정보지 고급 정보를 무료로 공유를 하고 있고요. 자, 여기에서는 여러분들이 아실 수 없는 자, 정보들을 공개를 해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자, 소통방 입장 시에는 선물, 자, 급등 종목을 바로 공개하고 있어요. 자, 이 히든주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반드시 선점해야지 수익을 크게 내실 수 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실시간 대응 및 매매 알림 서비스를 드리고 있어서 자, 매수 매도에 대한 타점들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단타 수익 매매는 시장이 급락을 하더라도 여러분들 3% 이상 수익입니다. 자, 여기 관련한 프로젝트는 제가 뒤에 가서 말씀드리겠고, 자, 반드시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되 010-5124-9984로 자, 문자 전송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많이 여러분들이 제 소통방에 들어와 주실 수가 있는데, 자, 우선 3% 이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때 제가 100만원 가지고 자, 지금 자, 목돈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 우리나라 주식시장 자, 22일이잖아요. 자, 여기에서 3% 이상만 매일 수익을 이어갈 때, 자, 한 달에 100%의 자, 수익을 이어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100만원 가지고도 200만원을 만들 수가 있는데, 자, 이렇게 해서 자, 6개월에 걸치면 자, 여기 보시게 되면 6개월 내에 자, 6300%가 마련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6300만원의 자, 수익금이 마련이 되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여러분들은 크게 목돈을 만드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이미 6기까지 끝내놓고 지금 7기를 모집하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자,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에는 제가 특급 이벤트로 자, 우선은 제 소통방이 1000분이 넘어요. 그래서 소통방에 들어오시게 되면 자, 이거는 제 밥줄입니다. 자, 우선 폭등주 매매 비법을 알려드릴 때, 자, 우리가 흔하게 매수 시그널, 자, 시그널을 잡을 때, 자, 선행으로 잡았다면, 자, 만약에 급등했을 때 잡는 게 아니라 먼저 잡았다면 여러분들은 당연히 크게 수익을 낼 수가 있겠죠. 자, 여기에 대한 시그널이 잡히는 매매 비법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대선 관련해서 자, 단기 급등세가 많이 나오는 종목과 그 다음에 일부 테마주들 관련해 가지고 급등하는 종목들이 있잖아요. 자, 여기에서는 여기에 초기에 잡아내는 시그널로 자, 1차 급등, 2차 급등, 3차 급등까지도 다 잡아낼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자, 폭등 매매 비법을 여러분들 다 선물로 받아가시고요. 제 소통방은 무료 운영입니다. 그래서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야 링크 발송을 통해서 단기 폭등주를 매일 문자 발송을 통해서 여러분들 단기 수익을 크게 이어가실 수가 있다는 것이고요. 지금부터는 여러분께 히든주를 또 공개해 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자, 바로 이재명에 대한 인맥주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시게 되면 자, 저점 대비해서 이 고점까지 올라왔던 면이 자, 이전에 대선 때 자, 무려 1000% 이상 올라갔던 인맥주입니다. 여기에서 이 인맥주, 이재명의 인맥주는요. 자, 이재명이 더불어민주당 대표와 자, 중앙대 동문이라는 점에서 이재명 테마주로 분류됐던 인맥주고요. 자, 그리고 이 종목 자체가 자, 핵심 부품을 생산해서 HD, 두산밖에 국내외 대기업에 공급을 하고 있으면서 올해 자, 유망한 종목으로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다. 자, 여기에는요, 대주주 지분이 55%, 자사주 10% 포함해서 총 65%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품절주인데, 자, 치기만 하면 그냥 올라가요. 자, 지금 매집이 끝나갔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매집봉이 커다랗게 커다랗게 나오면서 현재 자, 지금 단기적으로 자, 21선에 걸려 있지만 여기에서 날아갑니다. 그냥 날아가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엄청난 매집이 끝나가는 이 시점에서는 자, 이재명주로 급부상한다면 바닥권에서 최소 500% 이상 상승 가능한 종목이기 때문에 소통방에 입장하신 모든 분들께 이 종목을 바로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매수하셔서 크게 수익을 내실 수 있게끔 해드리고 있고요. 자, 위에 상단에 번호 보이시죠? 자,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정보, 자, 찌라시에 대한 내용들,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해서 고급 정보가 또 있어요. 자, 이걸 기관 매수하는, 자, 기관이 들어오거나 세력이 들어왔을 때 매수할 수 있는, 탐지할 수 있는, 자, 이런 것들을 알려드리면서 여러분들이 물린 종목들도 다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혼자서 매매하지 마시고 상단의 번호 숫자 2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서 제 소통방 꼭 입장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